저는 리버풀이 이번 시즌 제일 잘하는 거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특히 타 팀들에 비해서 지공을 할 때 잘하는 건 뭐냐면은 리버풀은 이 일 선과 이 선 사이 공간에서 앞을 보는 선수가 발생하게 하는 거를 굉장히 잘해요. 근데 이거를 이게 사실은 되게 하기 힘들고 이걸 못하는 팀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음.
특히 리버풀은 그리고 잘하는 게 뭐냐면은 한 왼쪽으로 이제 공이 전개가 됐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좀 다 내려간다고 치면은 이 사이에 있는 이 선수가 이게 뭐 좀 유동적으로 가면은 이제 다른 선수가 올 수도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뭐 맥알리스터가 됐던지 뭐 흐라베 됐던지 육 번이 왔을 때 대각선으로 오른발잡이가 공을 이렇게 잡게 하는 거를 굉장히 이 상황 자체를 잘 만들어요.
음. 그쵸.
네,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이 의의 자체는 결국에 뭐냐면 대각선으로 공격을 다 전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라인 사이로 오른발로 이 옵션들을 이제 보는 게 굉장히 용이해지죠.
어. 음.
그리고 만약에 한 라인 넘어가서 여기서 대각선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좁혀졌을 때 이 반대편까지도 이제 넘어가는 것도 이제 굉장히 쉬워져.
음. 음.
근데 최근에는 뭐 흔히 얘기하는 반대발, 왼발잡이가 오른쪽에 있고 오른발잡이가 왼쪽에 있는 경우들을 이 현대 축구에서 많이 볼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많이 보죠.
근데 장치 자체는 다르고 선수의 특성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발생하는 공간은 다른데 아까 저희가 사카랑 외데고르 얘기했던 거랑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은 같은 거예요.
같은 거네.
예, 같은 건데 이제 리버풀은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 공간이 어딘 거예요? 일 선이랑 이제 이 선 사이가 되는 거죠.
어.